조선왕자전 5일 만에 어머니가 죽어 다른 후궁의 손에서 자란 덕양군 이기. 덕양군 이기는 중종의 육남이자 서오남이며 중종 19년인 1524년 음력 9월 중종과 후궁 숙의 이씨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인종은 덕양군의 이복형이며 명종과 덕흥대원군 등은 이복 동생입니다. 덕양군의 생모 숙의 이씨는 사섬시 첨정을 지낸 이형신의 딸로 원래 종사품 숙원이었다 후에 종이품 숙의로 추봉되었는데 덕양군을 낳고 5일 만에 산고로 죽어 덕양군은 중종의 또 다른 후궁 숙의 김씨의 손에서 자랐습니다. 9살 때인 1532년 정식으로 군에 봉작되어 덕양군이 되었는데 당시 권소의 빈집을 빌려 거주한 바 1540년 이 집에 도둑이 드는 일이 발생해 중종은 근무를 태만하게 한 형옥관을 파직하고 국문케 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은 10일 만에 거짓으로 판명나게 되었는데 알고 보니 당시 나이가 어린 덕양군을 그 종들이 꾀어 일을 꾸민 것이었습니다. 당시 대신들은 덕양군에 대해 별일도 아닌 것을 가지고 한밤중에 시종을 시켜 궁궐 내에 보고하고 중종을 놀라게 했으니 죄주기를 청하였고, 중종이 이 청을 받아들여 덕양군과 그 종들에 대해 추문이 이루어졌습니다.
중종실록 94권 중종 35년 10월 17일 의뢰 두 번째 기사 1540년 명 가정 19년 덕양군 집의 노자를 추문하고 덕양군 역시 추문하라고 이르다. 헌부가 청송면 곤순의 일을 아뢰고 또 아뢰기를 덕양군의 집에 강도가 들었다는 일을 신들은 사실이 아니라고 들었기 때문에 형조의 추안을 가져다 보니 그 정황이 실제 강도가 아니었습니다. 덕양군이 올린 단자의 사연은 위에 아랜 뜻과 다르며 뒤에 올린 단자는 당초에 없었던 말을 많이 꾸며 넣어서 더욱 부실합니다. 학년이 범한 바는 무죄랄 수는 없으나 다음날 형조에 올리기를 기다려 치죄했어도 늦지 않았을 것입니다. 덕양군은 나이가 어리고 사체를 모르니 이는 필시 외람된 노자들이 꾀었을 것입니다. 기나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깜깜한 밤에 문틈으로 계달하여 상을 깜짝 놀라게 하였으니 매우 잘못입니다. 노자 등은 본부에서 마땅히 추문하겠습니다만 덕양군도 종부시로 하여금 추거하게 하소서.
한편 명종 2년인 1547년 음력 7월 13일에는 덕양군의 종 말년과 여종 다물살이가 덕양군 부부를 이간질해 그 가정을 농락하고 있다는 보고가 올라왔습니다. 당시 말년에 대해서는 추문이 이뤄졌으나 무슨 일인지 덕양군이 다물살이를 집 밖으로 내보내주지를 않는 바람에 종부시에서 다물살이를 잡아갈 수가 없어 법을 무시한다고 대간들이 추문을 청해 명종이 윤허했습니다.
명종실록 6권 명종 2년 7월 13일 임술 첫 번째 기사 1547년명 가정 26년 사헌부의 건의로 주인을 농락한 덕양군의 노비를 잡아 금부에 추국토록 하다. 헌부가 아뢰기를 본부가 듣기로는 덕양군 이기의 노말령과 비다물살이 등이 서로 결탁하여 온갖 방법으로 기에게 참소하여 그의 부인과 이간시키고 마음대로 가정을 농락하면서 여러가지로 학대하고 갖은 고초를 겪게 하여 살 수 없게 하였고 심지어는 음식이나 행동까지도 모두 자유롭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종과 주인 사이에는 자연 정해진 분수가 있는 것인데 이와 같이 이치에 어긋나는 행위를 하였으니 지극히 놀라운 일입니다. 말년은 본부가 이미 잡아다가 추문하였고 다물살이는 종부시로 하여금 잡아서 송치하게 하였는데 기가 입궐한다는 핑계로 문을 닫고서는 놔주지 아니하였습니다. 법을 무시함이 이와 같으니 기는 먼저 전지를 받들고 가서 추고하게 하고 죄를 범한 비복들은 따로 종부시에게 독촉하여 잡아오게 하소서 하니 답하기를 덕양군을 추고하는 일은 아랜대로 하라. 그러한 일은 그 일에 관계되고 말에 관련된 사람이 없지 않을 것이니 금부에 이첩하여 추고하게 하라 하였다.
그러나 명종의 어머니인 문정왕후가 덕양군이 첩의 문제 때문에 부인과 서로 다투는 과정에서 일어난 일로 다물살이는 보모이지만 매우 용렬하고 소문이 잘못 전해진 것이라고 죄를 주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에 간원들이 끝까지 추국해 죄를 다스리게 해달라고 청했으나 명종은 첩으로 인해 서로 다투다 잘못 전해진 것으로 드러나지 않은 일로 형신을 가할 수 없다며 거부했습니다.
명종실록 6권 명종 2년 7월 19일 무진 세 번째 기사 1547년명 가정 26년 홍문관 부제학 정원각 등이 신수경과 덕양군의 일을 상처하다. 홍문관 부제학 정원각 등이 상처하여 신수경과 덕양군 이기의 일을 논하였는데 답하였다. 수경의 일은 인척관계라서 용서한 것이 아니라 훈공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윤허하지 않았을 뿐이고 덕양군의 집 일은 자전께서 환하게 알고 계시는데 이는 곧 첩의의 문제로 투기했기 때문에 발생한 것이다. 이미 자세히 알고 있는데 어찌 차마 형신할 수 있겠는가. 내가 어찌 내 주장만 내세우면서 사정을 두는 것이겠는가. 이 뜻을 마땅히 유념하라.
이후 덕양군은 종부시 도제조를 맡게 되었는데 선조 7년인 1574년 음력 4월 3일 종부시의 관원이 잘못을 저지른 종친에게 죄를 주려고 하자 덕양군이 이를 못하게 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결국 덕양군은 대간들로부터 탄핵을 받았으나 당시 선조는 종친에게 함부로 죄를 물을 수 없다며 이를 거부했고 이틀 후 대간에서 다시 탄핵을 상소하였으나 선조는 마지막까지 윤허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덕양군은 종부시 이외에도 종친부와 사옹원, 문소전과 연은전 등에서 여러 관직을 두루 지냈으며 덕양군 사후인 1601년에는 아들 풍천도정이 비리를 저지르고 백성들의 재물을 약탈해 상소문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선조실록 134권, 선조 34년 2월 3일 임신 7번째 기사. 1601년 명만력 29년. 개성 유사 유자신이 풍천도정 이명림 비행을 치죄할 것을 치게하다. 개성 유수 유자신이 치게하였다. 풍천도정은 품계가 높은 종친으로 왕자 임해군의 지시라고 가탁하고서 비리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같은 무리인 무레배를 데리고 활에다 칼까지 빼들고서 평산의 총가에 침입하여 재산과 음화 등을 약탈하였는데 시골 백성들은 사나운 도적이 행패를 부리는 것으로 여겨 등등한 기세에 질려 감히 제지하지 못하였습니다. 각별히 추국 치죄하여 시골 백성을 침해하는 폐단을 막으소서.
덕양군은 선조 14년인 1581년 음력 6월 22일 향년 58세를 일기로 사망해 이틀 후 광주 남쪽에 있는 낙생리 와동 지역에 묘소를 마련했는데 현재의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국내동 청계산 자락입니다. 묘소에는 부인 권씨가 합장되어 있으며 묘역에는 생모 숙의 이씨, 숙의 김씨의 묘도 함께 있고 묘역 인근에 사당 정의사 등이 있습니다. 덕양군이 사망하자 선조는 깊이 애도하며 3일 동안 조회를 폐하고 시장을 열지 못하게 했으며 모든 장례는 관에서 관장하게 했습니다. 한편 덕양군 사후 장남 풍산군이 송인에게 부탁해 묘지명을 지었는데 당시 송인은 덕양군에 대해 천성이 순수하고 소박하며 자신을 과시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았다고 평하고 있습니다. 또 몸이 건강하고 술을 잘 마셨고 음률에 해박했다고 하며 어머니를 일찍 여의어 중종이 매우 불쌍히 여겼고 인종, 명종 등과는 사이가 매우 좋았다고 합니다. 덕양군은 호조판서를 지낸 안동권씨 권찬의 딸에게 장가를 들어 아들 하나를 두고 측실에게서 3남 1녀를 두었는데 부인 권씨는 영가군부인에 봉해졌습니다. 권씨가 낳은 아들은 이름이 이종림이며 풍산군에 봉해졌고 서장자는 풍성수에 봉해진 이인이며 서차남은 풍천도정에 봉해진 이명림입니다. 곽정민이 연재했던 대체역사소설 환생군주에 등장했는데 조선의 종친 세력을 대표하는 인물로 종친들 사이에서 덕망이 높으며 도총관 등 중요 직급을 모두 맡았을 정도로 대우를 받은 것으로 묘사되었습니다. 이태섭 전 과학기술처 장관, 배우이자 요리 연구가 이정섭, 이태섭 전 화성군수, 유튜버 올라루까, 가수 이인, 이학림 전 국회의원 등이 덕양군의 후손입니다. 오늘 조선왕자전은 5일 만에 어머니가 죽어 다른 후궁의 손에서 자란 덕양군 이기였습니다.